아름다웠던 그 여름날의 파랗던 바다에 누워 아직도 그 기억들이 밀려오곤 해.
그곳엔 넌 모든 걸 적실 듯 눈이 부시게 빛나.
난 겁도 없이 그냥 뛰어들었고 숨이 차올 만큼 더 깊이
부서지고 있어. 널 허우적대서 난 drowning love. Too late 돌아갈 순 없어. 너를 남겨두고 I'm drowning love.
이대로 떠나가지 마.
아름다웠던
기억들을 혼자 끌어안고서 점점 가라앉아 더 깊이
부서지고 있어. 널 허우적대서 난 drowning love. Too late 돌아갈 순 없어. 너를 남겨두고 I'm drowning love.
이대로 떠나가지 마.
차갑게 부서진 내 파도가 나를 감춰와.
I just need you, I need you.
저 멀리서 들려오는 너의 목소리가 자꾸 흩어져가.
헤어날 수 없어. 이런 날 잡아줘. I'm drowning love. Too late 돌아갈 수 없어. 다시 처음으로 I'm drowning love.
Yeah.
이대로 두고 가지마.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Drown in love. 눈이 부시게 사라져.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네, 저희 씨아이엑스가 다섯 번째 미니 앨범 OK Episode 원 OK Not으로 Simply K-pop Contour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들려드린 곡은 여름바다인데요. 여름바다는 밴드 사운드의 British rock 장르로 사랑의 끝을 마주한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곡입니다.
네, 여름바다에 이어서 저희 씨아이엑스가 또 준비한 다른 무대가 있죠?
네, 맞습니다. 바로 타이틀곡 사오팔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사오팔은 사랑에 대한 본질을 빠르게 찾아가겠다는 electro 힙합 곡입니다.
네, 사랑에 대해 고민하고 아파하면서 한층 성숙해진 씨아이엑스의 모습과 강렬한 퍼포먼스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사랑의 본질을 향해 질주하는 레이서로 변신한 씨아이엑스의 사오팔 무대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Music start!
어디쯤인지 I'm so lost. 긴 어둠의 사이 난 달려가 이 칠흑의 깊은 밤 yeah. 더 원해 날카로운 whiplash 급하게 조여오는 breath 아프게 새겨 널 like a scar 짙은 낙인 같은 love 멈출 수 없는 이유 날 움직이는 건 it's you. Crash into you. Go run in the misery 너에게 falling 심장이 너란 고통에 깊이 중독돼가니 쉬지 않고 헤매는 거리 잃어버린 너를 찾고 있어 어둠 속에 I'm running nothing can stop me 너를 향해 끌려가 점프해 또 해 영혼까지 나 붙잡아줘 hands 금기 속의 천사 베어버린 her 이건 달콤한 curse 살아 욕망의 rule 시작은 몰라 그저 obsessed 두 눈이 멀어버린 채 네 앞에 전부 바칠게 상처난 허리만 본능을 새긴 이유 유일한 이유 날 사로잡았던 이유 Crash into you. Go on in the misery 너에게 falling 심장이 너를 고통에 깊이 중독돼 있고 쉬지 않고 헤매는 거리 잃어버린 너를 찾고 있어. 어둠 속에 I'm running, nothing can stop me. 널 향해 끌려가.
Nothing can stop me.
달려가.
Ay, falling, falling 빠져 너란 abyss. 감당의 risk 날 더 아프게 punish. Hold up. 지독하게 얽히고 또 설킨 좀 더 원해 달콤한 이 something.
열망의 아른한 눈빛 그 속에 빠져들어 deep. 네 앞에 찾아가는 길 작은 빛이 나를 인도해주길.
Crash into you.
네 안에 falling 막을 수가 없잖아. 심장은 열망 속에 맘에 깊이 더 들어가니 이 길 끝이 남은 곳이라고 나를 삼킬 파멸뿐이라도 끝을 향해 I'm running, nothing can stop me.